그대로 올라가서
그렇죠.
이렇게?
어. 근데 봐봐.
어.
여기서 봐봐. 사또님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만 치고 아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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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게?
그냥 여기서 팔 이렇게 되잖아.
어.
여기서 팔만 이렇게 되잖아.
그렇지.
이게 이제 여기서 백스윙 딱 갔으면 이쪽을 내, 내가 이쪽으로 내릴 거잖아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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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쪽으로 내리면 내가 이쪽이 들리잖아. 그러면 뒷땅 나거든.
다, 어.
그러면은 이쪽 누를 때 내가 이쪽이 안 들리게 같이 눌러주는 거야.
음.
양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오케이. 어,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잖아.
어, 나 아이언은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것도 똑같이
응.
여기서
저기 삼백 미터 저기.
아니
<laughs>
여기서
아, good shot. 나 방금 아이언은 나 확실히 무슨 말인지. 잠깐, 내가 아이언 다시 한번 잡아볼게. 그 느낌으로. 그대로 올라가서 그 이면을.
그렇죠. 어. 근데 지금도 봐봐.
어.
너무 이렇게 치지 말고 여기다가 그냥 그냥 이 정도 힘으로 쳐봐.
응. 어. 오케이.
근데 이제 몸과 싱크를 맞춰야 돼.
여기서 그대로 하고 그대로 올라가서 그대로.
좋아요. 막 이렇게 되면은 방금도 실수가 실수잖아.
응. 어.
그리고 앞으로 가잖아.
어, 맞네.
보통 어떻게 가노? 떼굴떼굴 굴러.
내 방, 내 방, 어, 나 어떤 느낌 생각하냐면 이렇게 가서 그냥 이렇게 이, 이, 이런 느낌이야 했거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봐, 그대로 올라가서 또 여기 되고 이걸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네, 감 잡았다. 어? 왜, 왜 이 치가 이렇게 안 쳤지?
말은 해줬을 건데 이거 안 쳤을게요, 이렇게.
올라가서 그대로.
그렇죠.
네?
또 이거야. 다른 거 쳐봐. 유틸이나 이런 것도 똑같이 똑같이. 드라이버 암 쳤도 쳐. 들어 드라이버 쳐. 지금 오늘 드린 드라이버만 안 나가면 돼 여기서. 그럼 봐봐. 드라이버를 탑도 가봐봐.
응.
이렇게 치지 말고 이렇게 있잖아.
응.
그러면 이렇게 통 쳐봐.
오케이. 그대로.
봐. 직선으로 가자.
어디, 어디, 어디 갔는데, 잠깐만.
직선으로, 직선으로. 저 직선 이백 미터 저 직선으로.
어.
어, 나, 어, 빨리 가봐. 근데 봐봐. 지금 여기 봐봐.
응.
이게 셋업을 잘, 잘 해야 돼.
응.
셋업이 여기 지금 동그라미 있지? 여기 맞출 거잖아 지금 우리가.
어, 어, 어,
근데 우리가 여기를 맞추고 있으면 안 돼.
음, 음,
여기 이렇게 맞추고 있으면 안 돼. 왜냐면 공이 칠 때는 얘가 떠 있잖아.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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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럼 여기, 결국 여기 맞는 거야 맨날. 그러니까 이렇게 맞춰 놓는 거야.
음, 음, 오케이.
그러면 얘가 떴을 때 가운데가 되는 거야.
네, 그렇지. 음,
그러면 얘가 떴을 때 가운데가 되는 거야.
음, 오케이. 네, 그렇지. 오케이. 그거 그 느낌 알아. 오케이. 이거하고 두 가지 느낌.
어, 어.
오늘 이것만 되면 대박이다, 오늘.
대박이다.
응.
지금도 봐봐, 가운데 맞추고 있지?
이렇게.
지금도 지금도 봐봐. 아니 뭐 아니, 채만 가지 말고 채만 가지 말고 아니 봐봐.
이거,
얘부터 딱 맞춰.
음.
자, 이 상태에 맞춰서 서봐.
가운데가 아니라.
응.
그치.
이 정도 끝부분.
음.
이게 하나 둘 셋이면은 그 세 번째 부분.
이렇게. 어. 오케이. 음.
점점 간다 앞으로. 점점 점점 앞으로 가잖아.
어떻게?
이렇게 있다가 치기 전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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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렇게 가 지금 계속.
음. 출발 딱 여기서 해라.
어, 어.
셋업을.
앞으로 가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빼.
어.
그대로.
음. 다시.
지금도 가운데지. 아니 봐봐. 섭들아 섭들아 봐봐. <laughs> 봐봐. 네 문제 내가 알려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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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일로 와봐. 봐봐. 이렇게 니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맞춰서 선 다음에 이렇게 서서 저, 이, 이 모, 채를 이렇게 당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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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내가 서는 자세가 안 되잖아.
그렇지.
처음에 맞춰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서야 돼.
어.
자, 이렇게.
형이 그렇게 난 이 상태는 그립이 안 잡아지던데.
그, 어, 이렇게 해서 잡고 다시 들어서 이거 루틴대로 하고, 어, 해놓고 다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어. 아, 거리 조정을 하나 해놓으라고? 오케이. 어, 오케이. 왜 이거 안 하죠, 안 하죠, 이거잖아요. 그래. 잡, 잡아놓고, 그, 이 거리 좀 해놓고, 어, 어, 어.
그렇지. 다시 그립 닫고 들어 올리고 네 루틴대로.
그대로 내려 이 말이야, 이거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하고 딱 끝에 삼분의 일 지점 맞춰놓고.
오케이.
자, 여기서 방금 공으로 쳤어.
응. 어,
뒤로 지금 여기에 신경 쓴다고 지금 뒤로 안 친 거야.
어, 어, 어,
자, 그리고 뭐야? 자세에서 얘가 우리 일로 치잖아.
어, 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 돼.
아, 오케이.
얘를 오히려 얘가 뒤로 보게 하고 쳐야 돼.
어,
이렇게 오히려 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백스윙 해도 영상에서 보면 이렇게 치고 있어.
어, 어.
우리가 전부 다.
아, 오늘 여러 가지 헷갈리는데.
지금 이건 너무 많은 걸 주입돼가지고.
어.
그래서 삽득아, 한번 양산에 와가지고 이거 한번 하자.
아?
자, 봐봐. 자, 봐봐.
어. 근데, 야, 이,
거기서, 거기서 봐봐. 삽득아, 잠깐만. 거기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쭉 내려. 어, 그렇지.
어.
오른쪽만, 오른쪽만. 오른쪽 팔을. 왼쪽은 그대로 잡고, 왼쪽, 오른쪽을 약간 뒤로 당겨.
어. 이렇게.
그렇지. 어, 그래 잡아, 다시. 아니, 그렇지.
이렇게.
어, 그래 잡아, 다시. 아니, 그 상태로.
음. 아, 이 상태로 잡으라고?
어, 아니, 아니, 처음 잡아봐.
음.
처음 이대로 봐봐.
음.
잡았지? 그럼 똑바로 잡아.
음.
그냥 똑바로 잡아.
음. 또, 어.
똑바로 잡지? 가운데로 놓고.
음.
됐지?
음.
그럼 봐봐. 얘가 채가 가지.
음.
채가 가, 가, 가잖아.
음.
그런 만큼이니까. 아니, 아니, 발 들어가. 발을 들어가.
음.
발을 발 자꾸, 자꾸. 자꾸, 자꾸, 자꾸. 어, 봐봐. 근데 봐봐. 섰지?
음.
끝에 부분 맞추고 섰어. 그런 다음에 이 라인을 이 왼쪽 발 끝으로 맞추는 거야.
음. 음. 음.
맞지?
음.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섰지?
어. 음.
섰지? 그런 다음에 이렇게 왔지? 이렇게 가지?
오, 오. 잠깐만. 이 상태에서 오른쪽이 나간다고? 왼쪽이 나간다고?
왼쪽 나와야지.
아, 왼쪽 이렇게. 어.
등, 등 보고 던, 우리 야구도 이렇게, 이렇게 던지잖아.
어, 어, 어.
이렇게 해서 안 던지잖아.
그렇죠.
이렇게 해서 던지잖아.
어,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등 보고 있는 거야. 그런 다음에 이렇게 왔어.
음. 음.
그러면은 내 앞이 여기가 되잖아.
이게 혹시 이쪽에 공간을 만드는 거야?
그렇지.
스윙에 대한 공간을 만들, 이것도 얘기했던 것 같아.
어.
어.
이거 봐봐. 지금은 여기가 내 앞이잖아.
응.
편하잖아.
어.
근데 내가 이렇게 하면은 불편해.
응.
내가 몸을 돌려서 이쪽으로 봐봐.
어.
이쪽으로 공간을 만드는 거야.
어. 어.
그런 다음에 이렇게 치는 거야.
응.
이렇게 느낌으로.
어, 이거 예시 아니게. 어. 자, 알겠다. 일단 어드레스 여기 먼저 쓰고, 여기 쓰고, 이거 반 쪽에, 오케이?
응.
됐지?
응?
어드레스 여기 다 잡고, 그림 주고, 맞지?
어, 맞아요. 저 봐봐. 근 지금 양발을 양발 양발을 어, 자연스럽게 해서 자연스럽게.
응.
그렇지.
이렇게.
어, 좋죠.
그 다음에 더 이렇게.
어, 그렇지. 그런 느낌이지.
맞아?
어. 근데 봐봐. 헤드가 지금 아, 똑바로 똑바로 봐봐. 봐봐. 헤드가 지금 잘 맞잖아.
응.
잘 맞거든.
응.
근데 지금 갈 때 이렇게 맞는 거야, 지금.
응.
근데 이렇게 안 맞으려면 여기서
응. 응.
지금 니도 모르게 지금 이렇게 오고 있는 거야, 채가.
응. 응. 응.
그러니까 채가 치기 전에 이렇게 맞는 거야.
응.
채가 가고 있는 중에 맞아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맞는 거야.
응. 이렇게 맞는 거 아니야? 어.
그러려면 지금 잡을 때부터 여기서부터
응. 힘 주라고 이 말이가.
이렇게 치지 말고 여기서부터 쳐버려야 돼.
음.
그냥. 채를 여기서부터 다, 다 닫는다고 생각해야 돼.
아, 우리 프로 똑같이 얘기했네. 여기서 더 기절하라고 이렇게 또 이- 이걸 얘기했거든 옛날에.
어, 어.
나한테 맨날 얘기하는 게 안 쳐질 것 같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나 끝까지 했지. 안 쳐질 것 같은데요.
어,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다가 그만뒀지.
근데 쳐지는 거야. 그렇게 쳐야 되는 거야.
아, 그래?
왜냐면 봐봐, 삽드가 네 원래 치던 대로 쳐서 안 쳐지잖아.
그렇지.
그럼 그건 틀렸다는 거야.
그래. 자, 어드레스 맞지? 그냥 잡고 맞나 이렇게?
응? 저, 어, 좋아요. 스윙 스피드가 장난 아니야, 지금.
그래?
어. 이, 니 이걸 치는 건 아예 차원이 달라, 지금. 공만 맞추면 돼, 삽드가. 공만 맞추면 돼. 근데 봐봐, 니를 믿어야 돼. 이거 이렇게 해도 공이 맞는다고 믿고 그냥 일로 그냥 휘둘러야 돼, 그냥.
그래? 와, 다시 맞추고 맞추고 다시 들고 왼쪽, 왼쪽 어깨 나오고 어디에 맞추고 그리고 그대로 올라가서.
그렇죠.
네.
<gasps>
하나.
어, 벌써 봤어?
아니 못 봤네. 어디 어디 봤네.
아, 다시 한번 쳐봐. 다시 한번 쳐봐. 저 이백, 이백에서 삼백 사이 갔어.
그래? 보자. 오케이. 와, 이렇게.
방금 봐봐, 삽드가.
어.
이렇게 뜨지도 않았고 이렇게 튀어나가지도 않았어.
음. 그래?
어.
나 공을 못 봤다 방금. 공만 빼놨나. 자, 다시 셋업 하고 다시
채를 미리 닫아야 돼. 채를 좀 더 빨리 닫아야 돼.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빨리 닫아야 돼.
맞추고 왼쪽 어깨 열고 그대로 올라가서
오?
그대로 올라가서.
스트레이트.
맞나?
진짜.
그 느낌 맞나?
한, 한 가운데 스트레이트.
아니 방금 이 느낌 맞나?
어, 어. 합드가 이거야. 가운데 아니 강.